오삭개 멘토 초청특별 강연회 유대인 최고 멘토 오삭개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우선 우리 교회 목사님과 잠깐 인사를 나누시죠.
예, 저는 이 교회의 담임 목사인 스테반 황이라고 합니다. 오삭개 선생께서 먼 곳까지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저는 해븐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 대한민국의 인천 그리스도 보혈교회에서 저를 특별히 초청해 주신 데 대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많은 성도님이 오셨군요. 어제 해븐 즉 천국에서 출발하여 예루살렘 여리고에 들렀다가 오늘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그동안 많이 기다렸던 저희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할까요? 꽃다발까지. 예, 감사드립니다. 저는 예루살렘 여리고 전직 세무서 세금 관리장이었지요. 저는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으며 오직 돈만이 나의 힘이요 생명인 줄 알고 살아왔었죠. 보다시피 저는 외모에 자신이 없었죠. 또한 유대인들의 멸시로 늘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었죠. 한때는 세상을 떠날까 하고 생각도 했었죠. 그런데 어느 날 돈 많이 버는 방법을 알게 되었지요. 마치 서민들 코 묻은 돈을 삥치는 고리대금업자처럼 로마의 빌부터 세금을 거두는 일이었죠. 말이 세금이지 거의 갈취하다시피 했죠. 덕분에 나온 배처럼 돈을 많이 모을 수가 있었죠. 아무튼 돈만 많으면 될 거야. 이젠 괜찮아. 모두 돈 앞에서 쩔쩔매거든. 그러나 막상 돈이 많으니 더 이상한 돈 버는 재미가 사라진 거죠. 술과 여자들을 마음대로 취하니 어느 날 허무감을 많이 느끼게 되었죠. 그때부터 우울증에 걸려서는 독주를 마시거나 아니면 아편 담배를 물고 다녔죠. 이미 마음은 타락했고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저를 알기로 개똥으로 보니 더욱 살 재미가 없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어느 청년 하나가 죽은 사람도 살리고 나병 환자, 앉은뱅이도 낫게 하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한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죠. 그래서 예수라는 젊은 사람을 꼭 보고 싶었는데 내 모습을 사람들 앞에 나타내기 싫었죠. 그런데 그 청년의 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놀라운 소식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죠. 가만히 만날 궁리를 해보니 군중을 뚫고 가기가 쉽지 않았죠. 마침 무화과 나무가 눈에 띄었답니다. 작은 키의 안성맞춤이었죠. 바로 그거야. 나는 모든 일을 내팽개치고 분명 지나갈 도로 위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자리를 잡았죠. 조금 있으니 군중들의 웅성거림과 발걸음 소리가 장난 아니었죠. 눈 크게 뜨고 예수라는 사람을 난생 처음 가까이서 보게 되었지요. 그 일행이 나무 밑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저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오줌 살 뻔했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묵어야겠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무엇에 홀린 듯 그런 기분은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얘기 괜찮습니까? 예, 아주 좋다고요. 예, 그러면 계속하겠습니다. 단상의 컵의 물맛이 정말 좋군요. 이스라엘은 석회수가 많아 생수 먹기가 두려웠는데 이것은 너무 좋은가 봐요. 저는 무화과 나무에서 곧장 내려왔죠. 그리고 가까이 있는 저희 집으로 안내했습니다. 저는 집에 오자마자 예수님과 포옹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낮에 포도주도 마시지 않았는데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약간 이상했죠. 갑자기 저 입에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하고 말았죠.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나이다 하고 말씀드렸는데 다른 말씀은 없으시고 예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에 저는 어쩔 줄을 몰랐죠. 마치 구름 위에 둥둥 떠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의 아드님을 만나서 구원까지 얻었는데 여러분들 감히 상상이 되십니까? 세상의 대통령 아들도 쉽게 만날 수가 없는데 전지전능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것보다 더 큰 영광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예수님께서 다녀가신 후에 넘치는 주체 못할 회개의 눈물과 기쁨의 눈물을 멈출 수 없이 넘쳐 흘렀답니다. 마치 새로 태어난 기분이었죠. 다시 말하면 그것은 천국을 만난 느낌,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고 절대로 과거처럼 살지 않기로 마음은 굳게 확정되었답니다. 저는 신부처럼 예수님 사랑의 포로가 되었답니다. 제가 오늘 먼 나라 동방의 작은 나라 한국에 오게 된 것을 감사드리며 이곳 또한 저처럼 서민들을 울리고 이용하고 돈을 뜯어 수전노처럼 살며 박쥐처럼 어둠을 좋아했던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자들이 이 땅에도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이번 기회에 저처럼 재산의 절반을 뚝 잘라 가난한 이웃들과 나누고 속여 빼앗는 일을 했다면 네 배를 갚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귀한 복음인 성령 체험을 꼭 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마침 회심에 대한 저의 고백을 여러분께서 알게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회심하면 저보다 영적 후배이지만 사도 바울을 빠뜨릴 수가 없죠. 저는 돈으로 서민들을 착취했지만 바울 형제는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천을 박해했죠. 저에게도 예수님은 찾아오셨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강하게 대적해도 예수님은 찾아오신답니다. 이유는 적을 아군으로 만들기 위해서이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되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 죽였지만 이제는 자신이 예수님을 알리는 사람으로 완전 바뀌게 되었죠. 이게 예수님의 주특기인 회심시키는 방식이죠. 사도 바울처럼 강한 회심을 하게 되면 그는 죽음도 불사하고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에게해와 지중해와 아테네, 데살로니가, 안디옥, 에베소, 마케도니아를 자기 앞마당처럼 헤집고 다니며 복음을 전하다 로마까지 가서 순교당했죠. 저 또한 정말 강한 회심의 나날이 시작되었지요. 수개월 동안 산이 흔들리는 것처럼 radical하게 강하고 빠른 삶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때서야 지난 날들을 돌아보니 죄무게에 눌려서 질식할 뻔했습니다. 정말 추악하고 더러운 배설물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비록 짧은 순간이었지만 저희 가슴을 관통하여 그동안 저를 괴롭혀온 열등감, 탐욕, 우울증이 순식간에 빠져나가는 대신 알 수 없는 평안과 희열이 확 몰려오면서 저는 울고 말았습니다. 대리석처럼 굳은 마음이 말랑말랑하게 되었고 그 후 저는 어디를 가든지 가난하거나 어려운 사람들, 특히 과부들을 보면 저는 말없이 그분들에게 돈을 몰래 쥐어주고 갔습니다. 어떨 때는 몇 사람에게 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하늘을 보고 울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행복합니다. 하고 서로 어깨를 부여잡고 뛰는 것이었죠. 정말 지금까지 돈만 모을 줄 알았지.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었지요. 저 마음 역시 너무나 행복했답니다. 그때 느꼈죠. 아, 이것이 사람이 사는 방식이며 이러한 긍휼을 예수께서 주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예전에 저같이 놀부 같은 사람들이 여기 있다면 오늘 당신의 인생을 한번 점검하십시오. 돈이 인생의 전부도 아니며 돈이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이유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달콤한 잠도, 평안한 마음도, 진정한 사랑도, 소박한 마음도 가질 수도 없고요. 더구나 돈으로는 천국도 못 가고 매일매일 죽지 못하는 지옥불에서 고통받게 되지요. 하지만 저처럼 예수님을 만난다면 세상을 다 가진 것이나 다름이 없죠. 저는 지금 천국에서 살고 있지요. 얼마나 좋은지 말로 표현을 다 못한답니다. 그리고 미안한 점은 천국에 대해서 성경책을 벗어나서까지 얘기를 못합니다. 그것은 천국 내부 규정에 따른 것으로 여러분들이 천국에 오면 알 수 있는 사항이니 양해 바랍니다. 단 여러분들이 천국에 오면 제사장 신분으로 영원히 천사들의 대접을 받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기대하세요. 이제 제 특별 강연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을 모두에게 드릴까 합니다. 그것은 저처럼 주님을 만나고 회개하면 반드시 구원이라는 선물을 얻게 됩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을 기대하세요.